지역민이 사랑하는 찐 맛집. 동네 제철 음식을 가장 싱싱하게 맛볼 수 있는 곳. 추억이 있고 이야기가 있고 깊은 맛이 살아있는 곳을 찾아 맛 깊은 여행을 시작합니다. 가을 하늘처럼 깊은 맛을 찾아 11번째 맛 깊은 여행을 시작합니다.
반장님, 날씨가 오늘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완전 가을입니다.
와, 오늘 또 이렇게 예쁜 곳에 저를 데려와 주셨습니다.
네, 만족하시나요?
네, 너무 예쁜데 제가 오늘 이렇게 한옥에 올 때 한복을 좀 입고 왔어야 됐나 봐요.
아,
감독님, 한복 넣어주세요.
CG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한옥에 온 걸 보니까 오늘의 메뉴 한식인가요?
네. 이건 제가 뭐 트릭을 할 수 없는데 이건 뭐 당연히 한식이고요.
네. 네.
오늘은 궁중 요리를 이수하신 기능장님이 운영하는 그런 매장입니다.
오늘 좀 장소가 특별하다 싶었는데 우리 요리를 또 만들어주신 분이 기능장이시다고 하니까 더욱더 특별한 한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도 저희 또 공복 유지했잖아요.
네.
넉넉한 옷 입고 오셨죠?
아, 저는 뭐 늘 넉넉합니다.
<laughs> 저 아주 여유 있는 <laughs> 바지를 입었기 때문에 얼른 그럼 오늘의 메뉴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메뉴는 소중한 우리의 음식 문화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한정식. 전통의 맛, 건강한 맛을 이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박미숙 명장의 음식을 맛보러 갑니다. 궁중 음식과 전통 조리법을 바탕으로 차려진 푸짐한 한식 한상 받아보실까요?
반장님, 일단 여기 오는 입구부터 너무 한옥이 아름답더라고요.
네. 음, 그쵸.
이 가을의 정취와 되게 잘 어울리는 고즈넉한 느낌 딱 올 때부터 느껴졌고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마당에 펼쳐진 장독대들, 이게 또 쫙 펼쳐져 있으니까 굉장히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여주인공 느낌?
어, 네, 오늘 여주인공 같네요.
<laughs> 특별한 공간이니까 메뉴가 궁금합니다. 오늘 어떤 메뉴일까요?
한정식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코스 요리입니다.
코스 요리, 코스 요리.
네.
와, 제 첫 코스 요리인데 오늘 또 종류가 많을 것 같아요.
어,
코스 요리면.
무려 15가지가 준비됐습니다.
15가지요?
네네.
와, 이거 오늘 진짜 넉넉한 바지 입고 오길 <laughs> 잘한 것 같은데요.
아, 잘하셨습니다.
15가지 코스 요리라고 하니까 또 반장님의 좀 설명이 궁금해져요.
음, 오늘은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 조리 기능장이시자 조리 명인이신 원장님한테 소개받는 게 어떨까요?
네. 네. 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제가 원장님 한번 모셔볼게요.
네.
원장님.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이렇게 너무 좋은 공간에서 오늘 또 코스 요리로 15가지 메뉴나 준비해 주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이 특별한 메뉴이기 때문에 직접 소개를 부탁드렸는데 올 때 보니까 일단 장독대도 굉장히 많이 보였고 사실 15가지 좀 음식 종류가 많아서 손이 많이 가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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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는 좀 어떻게 하시나요?
네. 한식을 거의 한 40년 가까이 이렇게 하니까 그냥 우리 식재료 계절에 맞는 거를 다 이렇게 이용하고 또 저희가 이제 텃밭을 이제 가지고서 이제 자연농법을 이용해 갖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즉석으로 필요한 것들은 쓰면서요. 제가 이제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은 우리가 이제 소금이라든가 간장이라든가 된장, 젓갈 이런 거를 가장 중요시 여겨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직접 이 좋은 환경에서 발효를 시켜 갖고 음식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고객들한테 이야기하지 않아도 고객들이 드시고 나서 속이 참 편한 것 같아요. 뭐가 어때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와, 아니 설명을 듣는데 <laughs> 배에서 천둥이 치는 거예요.
네.
너무 설명도
네.
<laughs> 아이고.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진짜 조금 배가 고파져서 지금 이제 음식 준비가 가능하실까요?
네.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 등장! 우와, 감탄사가 절로 터지는 화려한 음식들이 나왔는데요. 버섯전골에 구절판, 대하찜과 궁중잡채 그리고 육전까지! 첫 번째 코스부터 보는 사람 힘들게 만드네요.
와, 반장님 진짜 대박.
네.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지금 이 구절판부터 코다리 튀김, 불고기, 대하찜에 이거 뭐야, 육전에다가 버섯 전골에다 이 더덕구이?
네. 네, 더덕입니다.
더덕 오늘 첫 도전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허.
차림 역시 대박인데요.
네.
이거 다 나온 거죠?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죠.
네.
저희가 총 오늘 15가지라 했으니까 아직 한참 더 남았죠.
네. 일단 너무 기대되는데 얼른 먹어볼까요, 저희?
네. 네. 얼른.
침이 지금 저희가 여기 고여 있...
지금 침이 여기 좀 고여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얼른 먹어봅시다.
네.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를 정도로 푸짐한 한상. 젓가락 가는 것부터 하나하나 맛을 보는데요. 한 입 먹을 때마다 유나 씨의 동그란 눈이 더 커지는 걸 보니까 우와, 진짜 맛있나 봐요.
근데 아까 당류를 직접 담그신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자극적인 맛있는 맛이 아니라 진짜 편안한데 또 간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저 이제 장을 담그는 게 유나 씨가 지금 얘기했는 딱 그걸 위해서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극적인 인공 감미료가 들어가지 않아서 되게 건강하고 깔끔한 맛.
두 번째 코스도 등장. 식사를 위한 반찬들이 놓였네요.
와, 반장님. 아니, 진짜 아까도 너무 푸짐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아, 저 좀 조절해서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아, 저희 오늘 이거 새로운 촬영입니다.
네. 아, 그쵸?
다음 방송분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두 번째 가게 온 거죠, 저희? <laughs> 아니, 저희 15가지 코스라 들었는데 반찬이 너무 많아요.
네네. 아, 15가지 코스 중에 식사 코스가 있는데, 식사에 들어가는 이렇게 뭐 김치라든지 이런 궁채나물, 뭐 버섯, 뭐 애호박, 뭐 이거 뭐죠?
네. 아. 와. 매실.
매실장아찌 이런 것들은 그냥 포함되지 않은 게 15가지니까 뭐 반찬까지 다 합치면 뭐
와, 너무 맛있겠다. 아는. 그럼 또 2차전 한번 푸파 가볼까요?
네, 가셔야죠.
가자!
비교적 가벼운 요리들로 첫 번째 코스를 마쳤다면 이번엔 본격적인 식사 코스. 닭 마늘구이와 소갈비찜에 영양밥까지 어느 것 하나 거를 것이 없는데요. 어머나, 감태 위에 코스모스라니! 식탁에 가을이 찾아왔네요.
따라라.
아니 꽃이 지금
나 이거 하고 싶은 거 생각났다.
뭐야?
따라. <laughs> 자, 이렇게 하고 먹어도 될까요? 오늘 또 제 대접받는 날이잖아요.
아, 괜찮죠. 어, 컨셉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은데요?
어때요?
오, 어.
머리에 가을꽃 한 송이 꽂고 먹는 소갈비찜. 동공이 절로 커지는 이 맛. 이야, 설명이 필요 없네요. 속이 편안해지는 할머니 집밥처럼 배부른 줄 모르고 먹게 되는 전통 한정식. 마지막 후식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나면 드라마 속 주인공이 부럽지 않습니다.
음, 음,
아, 정말 아주 완벽한 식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아,
오늘은 한 줄 평할 게 진짜 좀 많았잖아요.
네.
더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좀 생각해 보셨어요?
제스처를 한번 취해볼게요.
오늘 랩인가요?
네, 이제 래퍼 같나요?
네, 좀, 모자까지 랩하신데, 네.
어, 어, 상다리는 부러지고 바지는 풀어지고. 어떻습니까?
예!
느낌 좀 나나요?
힙합이다!
유나 씨는 뭐 생각하신 거 있어요?
저도 먹으면서 생각했었던 게, 와, 이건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정도로 너무너무 푸짐하게 차려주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거 다 먹으려면 24시간이 모자라.
<laughs>
어때요?
어, 거의 걸그룹이네요.
24시간이 지금 모자라다고요.
거의 그렇네요. 아,
오늘 아주 너무너무 완벽한 한 끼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름다운 한옥에서 맛보는 우리의 전통 음식들. 건강한 재료들 아낌없이 넣어 만드는 푸짐한 한정식으로 올가을 맛 깊은 여행을 즐겨보시면 어떨까요?